저는 삼십삼 년생으로서 나이가 팔십사 살입니다. 수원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경로당 노래교실에 가는 것이 유일한 낙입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수원시 세금을 뺏어 간다며 그럼 노래교실도 없어지는 거 아니냐 걱정이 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육이오 동란을 버티고 힘들게 살아왔는데 이나마 낙인 노래교실마저 없어질 수 있다는 말을 들으니 너무 섭섭합니다. 시장님, 우리 노래교실이 유지될 수 있도록, 노인회가 유지될 수 있도록 세금을 지켜주십시오. 시민들의 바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힘내세요, 시장님.
잘 부탁합니다.
그래도 우리 볼 건 보고 가야죠. 수원 아이티비 시민공감 베스트 파이브 오 위, 사 위 소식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주한 미국 대사가 최초로 수원을 방문했습니다. 마크 리퍼트 주한 미국 대사는 지난 사월 일박 이일간 수원을 방문했는데요. 포럼 강의와 화성행궁 등 수원을 둘러보고 케이티위즈 야구장에서 깜짝 시구를 선보였습니다. 리퍼트 대사는 이천십육 수원화성 방문의 해를 맞아 수원이 성공적으로 관광객을 유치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수원 농수산물 도매시장의 노후화된 시설과 주차 불편 등으로 수원시가 이천십이 년부터 추진해온 현대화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로 국비 칠백사십여억 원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본격적인 추진으로 이천이십 년 완공될 농수산물 도매시장 현대화 사업, 상인과 이용자들에게 편리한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유, 그럼 지금도 애 키우기 힘든데 보육료 지원까지 더 어려워지는 거네요. 그래도 우리가 힘을 합치면 세금 지킬 수 있을 거예요. 시장님, 우리 아이들 마음 놓고 키울 수 있게 세금 꼭 지켜주세요. 여러분들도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그리고 수원 아이티비 시민공감 베스트 삼 위, 이 위도 관심 가져주세요. 공감 베스트 삼 위, 이 위 만나보시죠.
수원시 권선구는 지난 삼 일 관내 기업과 행복밥차를 후원하고 자원봉사 활동 등을 운영하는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행복밥차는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드림브릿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관내 저소득층 어르신들에게 주기적인 점심 식사를 제공합니다. 수원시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을 유도해 행복밥차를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수원시가 스물네 명의 가택을 수색해 총 사십여억 원의 체납액을 현장에서 징수했습니다. 고액 체납자들 대부분은 재산을 은닉하기 위해 주민등록을 허위로 두거나 배우자 명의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수원시는 앞으로도 명단 공개와 검찰 고발 등의 다양한 징수 활동으로 자발적 납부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수많은 수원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번 정부의 지방재정제도 개편안 철회를 요구하는 서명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서명운동을 시작한 지 보름 만에 백만 명이 달성됐습니다. 그만큼 어, 절박함과 또 시민의 공분을 사기에 충분했기 때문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이러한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지속적으로 한 목소리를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 염태영은 수원시의 시장으로서 더욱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 수원의 세금이 지켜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모두가 행복한 수원에 사실 수 있도록 지방재정 개편안 꼭 철회시키겠습니다. 자, 수원 아이티비 시민공감 베스트 일 위 역시 이 소식이 차지했네요. 예상하셨죠? 수원 시민의 염원이 담긴 지방재정 개편안 철회 촉구 소식입니다. 그럼 일 위 영상 보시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정부의 일방적인 지방재정 개편안에 대해 수원시와 시민의 반발이 거셉니다. 수원시 등 여섯 개 지방자치단체장이 국회를 찾아 지방재정 개혁안 철회를 촉구하고 수원시의회가 지방재정제도 개편 철회 촉구 결의안을 채택하는 등 적극적인 행동에 나섰는데요. 수원 시민들도 수원시민 세금 지키기 비상대책 추진협의회를 구성하는 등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모든 지자체를 재정 노예로 만들고자 하는 개악안인 지방재정 개편안, 정부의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한 때입니다.
Buongiorno, scusate se ho fatto tardi. Che, che stai facendo?
아, 근데 친구를 어떻게 다녀요, 지금. 짜잔. 쟤 뭐야? 아, 잠깐, 잠깐, 잠깐.
예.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무슨 일 있으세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야!
어, 웃기기도 했고요. <laughs>
어, 네. 근데 한 장? 아우, 깜짝이야. 너 뭐하는, 너 뭐하는 사람이야?
네. 네?
너 정체가 뭐야?
수원 화이팅!